네, 안녕하세요. 빨간책입니다. 인당 스타벅스 두 잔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 행사고요. 신한 체크카드 또는 신한카드가 있어야 되는데, 체크카드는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고 신한카드는 10만원당 1,000원씩 1%씩 수수료가 발생한다고 나와 있어가지고 20만원을 송금 서비스를 이용하면은 스타벅스 두 잔을 주고요. 네, 신한플레이 어플에서 이벤트 메뉴를 선택하면 되고요. 네, 마이 송금 이벤트입니다. 마이 송금으로 송금하고 지인과 커피 한 잔 하세요. 네, 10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고 20만원을 보내면은 한 번에 최대 보낼 수 있는 게 10만원이고요. 네, 20만원 보내면은 커피 두 잔을 하는 방법은 응모하기 버튼을 눌러서 응모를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이 송금하기 버튼을 눌러서 20만원 이상을 송금하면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두 잔을 행사 기간 내 송금 및 받는 게 돼야 되고요. 송금했다가 다시 돌아오면 안 된다는 얘기고, 쿠폰은 11월 말에 일괄 지급될 예정이고, 카드는 신한 체크카드 또는 신한 신용카드가 있어야 되고요. 마이 송금 서비스는 신한플레이 앱을 통해서만 이용이 가능하고, 일단 응모를 누르고 그 다음에 마이 송금 바로 가기를 눌러서 돈을 보내면 되는데, 신용카드로 보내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수수료가 발생하고, 체크카드는 돈이 있는 걸 보내는 거기 때문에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고요. 핸드폰 번호와 이름만 알면 보낼 수가 있고, 신용카드로 보낸 돈은 송금 도래한 신용카드 결제일에 청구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자가 발생하는 거고, 체크카드로 하는 게 당연히 유리하겠죠. 돈을 받는 거는 신한카드 어플 또는 신한플레이 어플에서 송금 받기가 가능하고, 체크카드로 보내는 돈은 즉시 보내는 사람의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고요. 그러니까 당연히 이자가 발생 안 하는 거고, 혹시나 받는 사람이 돈을 안 받는다 그러면은 48시간 이후에 오전 11시경에 일괄 자동 취소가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11일 10시에 보낸 경우 3일 오전 11시에 자동으로 취소가 되고, 안 받는다 그러면은 송금인은 받는 사람이 받기 전에는 즉시 처리할 수도 있고요. 마이 송금하기 메뉴로 들어가면은 이번 달 송금 가능 금액, 1일 오늘 송금 금액 한도가 다 나와 있고, 이런 식으로 휴대폰으로나 실명을 입력하면 되고요. 상단에 카드 종류를 선택하고 당연히 체크카드를 선택해야겠죠. 네, 그 다음에 보내는 금액 10만원을 입력하면 최대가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게 10만원이고요. 입력하면은 체크카드이기 때문에 수수료가 안 나오고, 신용카드인 경우에 1% 수수료가 발생하니까는 2,000원 내고 커피 두 잔 받는 게 유리할 수도 있겠죠, 사실. 네. <laughs> 그러나 체크카드가 없다면 모르겠는데 있다면은 굳이. 네, 10월 30날까지고 혹시나 체크카드 없는 분들은 지난번에 체크카드, 신한카드 제 체크카드 만드는 3만원 받고 2만원, 1만원, 3만 포인트 정도 받고 만들 수 있는 이벤트 페이지가 있으니까 그거 보고 만드는 것도 귀찮으면 건너뛰면 되고요. <laughs> 네, 가을에 커피 두 잔 공짜로 마시고 싶은 분들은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